린포체나 누구나 육바라밀 얘기하라 그러면 이렇게 얘기한다고요. 보시. 진짜로 누구한테 뭔가 이렇게 줬는가를 보는 거예요. 이게 남의 입장을 배려하는 마음이라는 것 그 자체라는 걸 보다는 실제로 누구한테 뭐 얼마 보시했는가, 1억 보시했다 그러면 보시는 잘한 걸로. 이렇게 체크해버리면 에고의, 이게 육바라밀이 아니에요. 에고의 6가지 수행이 돼요. 그냥 에고가 하는 6가지 그냥 수행이지 이게 참나에서 나오는 6가지 덕목이 아니라고요. 좀 달라요, 맛이. 지계. 지금 생각해보니까 5계는 어긴 적이 없는데요. 술 안 먹었고 지금 뭐 안 했고 뭐 안 했네요. 그러면 지계도 잘한 걸로 체크. 뭔가 좀 이상하죠. 양심에서 하지 말라는 짓을 안 해야 지계인데 세속에서 정해놓은 계율 그거 안 어겼다고 지계 잘했다고 해버리면 여러분 법 잘 지킨다고 양심적인 건 아니죠. 무슨 목적으로 그 법을 지켰는지 모르잖아요. 여러분도 법만 허락했다면 지금 하고 싶은 거 많죠? 법만 허락한다면? <laughs> 그럼 이게 겨우 계율이나 법은 마지막에서 통제해 주는 거지 요거 했다고 양심적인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예수님이 십계명 잘 지키는 바리새파들한테 그렇게 욕을 한 겁니다. 지키는 마음이 절대 성스러운 마음으로 계율을 지킨 게 아니다는 거죠. 니들은. 남들보다 계율을 지켰기 때문에 우월하다는 마음을 갖고 있고 천국 가면 우리가 간다라는 그런 어떤 그 아집으로 계율을 지키니까 예수님한테 욕먹은 겁니다. 양심상에서 나온 계율을 지킨 게 아니라는 거죠. 이웃이 내 몸 같아서 계율 지킨 게 아니라는 거죠. 예수님이 계율을 다 그 기존 계율들을 그 타파하고, 뭐 타파했다는 게 버린 건 아니지만 이 말이 이 계율을 지켜라 라고 제시한 게 이 말이 더 맞다 하는 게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한 게요. 그 마음에서 나오지 않으면 부모를 공경하고 뭘 한다고 해도 그게요. 에고가 껴가지고 다 망쳐버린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지계는 단순히 내가 뭐 불교에는 뭐 몇백 개의 계율이 있어요. 그거 다 따져봤는데 안 어겼는데요. 그럼 저 양심적인 거 아닌가요? 그러면 이게 그렇게 판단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. 그게 달라요. 인욕바라밀. 저 친구가 저기 길 가는데 친구가 와서 뒤통수를 쳤는데 꼭 참았어요. 그러면 전 인욕을 오늘 하시니까 인욕. 또 누구 어떤 길 가는데 강도가 약한 사람들을 막 짓밟고 뺏고 하는데 도울까 하다가 꼭 참았어요. 그게 인간이 참을 수 없는데 제가 참은 거 보니 성령이 임하신 것 같아요. 이런 말 진짜 듣습니다. 기독교인들끼리 이런 말 합니다. 악에 대해서 꼭 참고는요. 아, 그 참을 수 없는 걸 참다니 성령이 임했나 보다. 좀 뭔가 이상한 얘기죠. 그럴싸한데 이상한 얘기가 있어요. 그렇게 꾹꾹 참으면 아주 호구로 알죠. 악인들을 돕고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. 악인들은요, 여러분이요, 꼭 참으면요, 할만하다고 생각하고 더 합니다. 이해되시죠? 그래서 이런, 지금 그런 인욕했다고 지금 인욕 잘했다는 게 아니에요. 진리를 참았을 때 인욕이에요. 진리를 어기고 싶은데 진리이기 때문에 수용했을 때 인욕 그럽니다.